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2024 오늘 강원대 포항의 맞대결 10라운드 경기입니다. 아이비스포츠 강성주 위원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강원FC입니다. 4-4입니다. 박청효 골키퍼가 나섭니다. 수비는 윤석영, 이기혁, 강투지, 황문기, 그리고 미드필더는 양민혁, 김희석, 김강국, 유인수, 공격엔 이상헌, 야구 선수입니다. 포항은 매우 다릅니다. 4-4입니다. <laughs> 황인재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김윤성, 전민광, 아스프로, 어정원, 그리고 미드필더는 홍윤상, 김동진, 김종우, 정재희, 공격엔 조르지와 윤민호 선수가 나섭니다. 박스 바깥쪽엔 단 3명, 나머지는 다 안에 있습니다. 짧게 흘려줬고 슛!
오호, 오호!
아!
야.
야, 이거 인사이드로 그냥 툭 밀었는데도 불구하고 떴어요.
네. 윤정 감독은 또 해설위원으로서 함께 하면서 또 TSG 활동도 하면서 많이 봤기 때문에 아, 좋아요.
그러네요. 계속 계속 같이 있었군요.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겁니다. 이거예요. 정재입니다.
슛!
정재입니다. 오, 야.
아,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확실히 강원이 오늘 전체적으로 좀 라인을 올리고 있다. 수비에서부터 이 강투지 선수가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은 역시 포항이 기대할 수 있는 공격 방향은 이겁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경기 운영을 봤을 때는 아, 정말 수비수로서 역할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김희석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이상헌 슛!
이상헌인데요.
정면! 과감하게 때려봤습니다. 이상헌.
아, 타이밍 만들어서 잘 때렸어요. 아, 역시 황문기가 안으로 접고 들어가면서 침투 패스를 넣는 길에 대해서 포항이 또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어요.
네.
수비하는 방식에 대해서. 자, 이거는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갑니다. 김강국 안쪽으로 연결, 수비 맞고 골절, 다시 한번 잡았고 슛!
많습니다. 오,
오, 이거 틀면서 슛 걷어냅니다. 야, 지금은 이건 무슨 슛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이건?
이거는 사실 네, 아스프로 선수가 상대 공격수 발에 닿지 않기 위해서 발을 뻗는 것이 오히려 우리 골문을 향한 슈팅과 같이 됐어요.
아, 그렇군요. 홈에서 또 3연승을 사실 하고 있는 건데요.
그렇죠.
김희석, 김희석!
자, 이건 한번 때릴 수 있습니다.
왼쪽입니다. 야, 잘 막았네요. 황인재 낮게 정말 정확하게 찼는데요.
이야, 이거 잘 때렸어요.
와, 원바운드. 자, 리턴. 아, 갑니다.
자, 황문기 양민혁 조합이고요.
갑니다. 이번엔 황문기, 황문기 흔들고 뒤로 뺐고요. 아크 정면 왼발!
이상헌인데요.
아, 골절 이상헌. 야, 0점은 이제 거의 잡힌 걸로 보여요. 이상헌.
네, 지금 수비수의 블락이 있었기 때문에 골문 안으로 직접 빨려 들어가진 않았어요.
자, 코너킥. 뒤에서 헤더!
저 야구인데요.
야구! 아직 머리로는 못 보여줬어요. 자, 강투지가 이 패스를 오늘 많이 하거든요.
강투지가 굉장히 좀 자유로워 보이죠?
그러니까요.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골키퍼 펀치.
어우.
자, 그리고 받았고 슛!
자, 세컨 볼이 있습니다.
아, 이걸 막았습니다.
이야, 오늘 김희석 선수의 발끝 너무 날카로운데요?
황인재. 야, 김용수 계속해서 유효 슈팅을 강하게 때리고 있는데 황인재에게 계속 걸립니다.
네.
최소 실점 팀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자, 뒤쪽으로 헤더! 크로스바 넘깁니다. 아직 머리로 못 보여주고 있는 야고.
<laughs> 달려 들어가면서 체중이 실린 헤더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거는 골문 안으로 들어갔다면은 황인재 골키퍼 꼼짝할 수 없는 속도였어요.
박대하 감독 입장에서는 마치 실점하지 않고 지켜만 낸다면 후반전 변화를 크게 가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뭐죠?
오, 자, 이거 뭡니까?
자, 슛! 골!
정재희입니다!
정재희의 득점입니다. 11차례, 12차례 계속 슈팅을 허용했던 포항이, 야, 바로 역습 한 방으로.
네. 야, 이게 골대 맞으면서 박철 골키퍼가 좀 처리하기는 애매한 위치로 갔고요.
네.
포항은 후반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후반까지 갈 필요도 없다라고 정재희 선수가 또 보여주네요.
네. 정재희 올 시즌 5호 골이 터졌고요. 1대0이 되었습니다. 김강국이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올립니다. 뒤쪽 헤더! 아, 이걸 또 막아요! 와, 이걸 또 막습니까? 황인재.
강투지의 헤더인데 황인재 골키퍼 오늘 와 맘먹고 나왔습니다.
와, 머리 위로는 못 넣습니다. 황인재 머리 위로는 못 넣어요. 자, 가운데 쪽 짧게 황문기 쪽. 자, 앞으로 질러줬고 바로 한 번 접고 두 명 따내고 컷백 슛!
아, 잘 찔렀어요. 이상헌인데요. 양민혁인데요.
양민혁 골절! 몸을 날렸습니다.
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코너킥 각도를 바꿉니다. 자!
오!
이거 그물이죠?
아, 그 전에 휘슬이 나왔나요?
아하,
강투지가 마지막에 터치를 하지는 못했던 것 같고, 네, 그 이후에 옆그물이긴 했어요.
그렇군요.
전혀 무거워 보이지 않았던 전반전이거든요.
예. 자, 안쪽으로 가슴으로 패스를 연결시킵니다.
황문기입니다.
황문기 직접 슛! 정면.
아하, 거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황문기 선수가 살짝 고민했던 것 같아요.
자, 가운데 쪽 밀었고요. 자, 포항 턴하고 오른쪽으로 돌렸습니다.
역습기예요. 정재희입니다. 정재희의 공간은 넓습니다.
자, 정재희가 툭툭 치면서 공격수 앞에 두 명, 수비 단 두 명. 정재희! 양쪽 포스트를 때리면서 멀티골! 정재희입니다.
야, 여기서 왼발로 나오네요.
와, 따당으로 마무리합니다. 정재희.
박철 골키퍼의 골대 맞고 들어가는 것은 어떻게 커버할 수가 없죠.
아, 오늘 골대는 포항편입니다. 저는 골대를 처음 때리길래 이게 혹시나 했는데 계속 운이 따르네요.
지금 순간적으로 시선을 끌어줬던 공격수들의 움직임이 있었잖아요. 윤민호 선수가 끌어주고 밖에서는 조르지가 벌려주고 있었기 때문에 수비수가 한 번에 달려들기 힘들었거든요.
예.
잘 열었어요.
반대쪽 잘 보내요.
네, 정말 잘 열었습니다. 이거는 김동진이 너무 잘 열었어요.
다시 정재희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정재희 또 가운데 쪽으로 한 번 접고 한 번 더 접고 정재희!
해트트릭!
득점 공동선두에 올라서는 해트트릭의 정재희입니다.
올 시즌 K리그 1의 1호 해트트릭은 강원의 야고였는데 두 번째 해트트릭의 주인공은 강원을 상대하는 포항의 정재희입니다.
자, 이번에는 골대와 아무런 상관없이 득점 마무리 정재희. 와, 찰듯 찰듯 안 차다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정재희입니다.
K리그에서는 공동 득점왕이 없습니다.
경기 수가 이제 적으면 앞서게 됩니다.
네. 경기 수가 똑같았을 때는 경기 출전 시간까지 계산을 하고요.
그렇죠. 자, 측면. 자, 크로스! 슛! 슛! 오우! 두 명이 날아들었는데 다 닿지 않았습니다.
조르지 발에 안 걸리네요. 공격수들의 이 조합이 완벽해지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자, 빠져나갑니다. 조진혁 그리고 야고인데요.
자, 뒤에 비었어요.
야고인데요.
야고 왼발.
자, 양민!
슛! 골!
추격의 불씨를 살리는 강원입니다.
야, 양민혁이 일단 추격합니다. 18살의 신성 양민혁이 다시 추격을 합니다. 3대1 강원 추격. 다시 두 골 차가 됐고요.
어허.
양쪽으로! 자, 열렸어요. 돌면서 주고 직접 슛! 떴어요.
지금 정재희와 백성동, 조르지까지 풀고 나가는 이게 스텔테카죠. 아, 커트 좋았어요.
다시 주고 열렸어요.
저
슛!
들어갑니다. 교체로 들어온 정한민!
3대2예요.
정한민이 올 시즌 첫 번째 출전에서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이야, 정한민의 득점으로 이제 승부는 3대2 단 한 골차.
아,
3대0에서 두 골을 추격하는 강원FC입니다. 자, 주고 다시 받았어요. 크로스 반대쪽 헤더 정재 조르지 살려맞고 안 나갑니다.
정재희인데요! 조르지! 아, 정재희의 오늘 경기 네 번째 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야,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정재희입니다.
정재희, 골대 슛!
와, 골대! 이호재!
골!
이호재!
골입니다. 이호재. 그리고 추가 시간은 6분이 주어집니다.
아, 오늘 골대는 포항의 편입니다.
야, 그러네요.
추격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던 강원의 찬불기였습니다.
아, 코너플렉 앞에서 자, 이렇게 치열했던 승부 결국 무려 6골이 터지면서 포항이 4대2로 승리를 거뒀고요. 강원은 홈 무패 행진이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네.
포항은 계속해서 지지 않는 그 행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